이번 시간에는 그 챕터 일 기계제작 및 절삭유의 세 번째 시간, 어, 절삭유와 그 윤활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삭유입니다. 그 절삭유는 보통 우리가 절삭 가공을 할 때 사용하는 그런 어, 기름인데요. 절삭유를 왜 사용을 해야 되냐면, 절삭 가공을 하다 보면 굉장히 고온이 되고 그리고 윤활이 잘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공구의 인선을 냉각시켜서 공구의 경도 저하가 방지가 되는데요. 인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바이트의, 공구죠. 공구 바이트의 이 끝부분을 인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선. 보통 이제 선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통형으로 이렇게 바이트로 맞대서 가공을 하는데요. 이렇게 가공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알피엠이 뭐 보통 황삭할 땐 천이백 알피엠, 분당 천이백이죠. 회전수가 천팔백, 정삭할 때는 이제 천팔백 알피엠으로 가공을 하게 되는데, 어, 굉장히 고온이겠죠. 굉장히 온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 절삭유를 이렇게 뿌려줌으로써, 절삭유를 뿌려줌으로써 이 온도를 그러니까 낮춰주, 낮춰줘야겠죠. 굉장히 고온이다 보면은 그 공구가 파손될 그 문제도 있고요. 공작물의 표면도 굉장히 파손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냉각을 꼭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공구의 경도 저하를 방지시켜주는 그런 목적으로 쓰이고요. 그리고 가공물을 냉각시켜서 절삭유에 의한 정밀도 저하 방지, 그러니까 공구도 이제 냉각을 시켜주고 공작물도 냉각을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구의 마모를 줄이고 윤활 및 세척 작용으로 가공 표면을 양호하게 만든다. 여기 그 절삭유를 뿌려주지 않으면 어, 이 부분에 칩이 어, 절삭 가공이기 때문에 칩이 발생을 하, 하, 하겠죠. 그러면 이 칩이 이렇게 표면에 들러붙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절삭유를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 여기 표면에 있던 칩들이 좀 씻겨 나가겠죠. 그래서 이 세척 작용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윤활 작용까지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칩을 씻어주고 절삭부를 깨끗이 닦아서 절삭 작용을 쉽게 한다는 거. 이 칩이 많이 몰려있게 되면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절삭유를 뿌려줌으로써 여기에 있는 그 칩은 이제 찌꺼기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찌꺼기를 이제 제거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절삭유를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절삭유의 구비 조건 먼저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절삭유, 쓰이는 절삭유는 보통 냉각성과 항청성이 우수해야 되고요. 그 인화점과 발화점이 높아야 됩니다.
어, 이 말은요, 인화점과 발화점이 높아야 한다는 건요, 인화점과 발화점이 굉장히 낮게 된다면 이제 바, 발화하기 쉽다는 거죠. 그러니까 불이 붙기 쉽다는 겁니다. 어, 인화점과 발화점이 그 높다는 것은 불이 붙기, 불 붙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 화재 위험이 있으니까 인화점과 인화점과 이제 발화점이 높아야 불이 붙기가 이제 어렵기 때문에 그 화재 예방이 된다는 거죠. 유동성이 좋고 적하가 쉬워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유동성이라는 것은 이제 점도와 관련이 있는데, 점도는 이제 찐득찐득한 성질입니다. 그 점도가 낮으면 유동성이 좋은 거죠. 점도가 높으면, 반대로 점도가 높으면 유동성이 낮, 낮습니다. 점도라는 것이 진득진득한 그 성질이기 때문에 당연히 움직이기가 더 어렵겠죠. 그러니까 물엿이나 어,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올리고당 같은 이런 것들은 이제 점도가 높은 거죠. 찐득찐득한 거. 어, 이런 것들은 이제 더 움직이기가 어려운 거죠. 근데 이 절삭유는 그 유동성이 높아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더 움직이기가 쉬워야 되기 때문에 점도가 낮고 유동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좋게 되면 적하, 그러니까 공급이 쉬워진다는 거죠. 적하, 적하라는 것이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리는 건데, 이게 점도가 높아서 유동성이 낮게, 낮아지게 되면 이건 적하가 잘 안 되겠죠. 적하가 쉬워야 합니다. 도장이 영향이 없어야 되고요. 어, 절삭유를 뿌리는데 기계 도장에 이게 표면이죠. 도장의 표면이라고 보시면, 되, 보시면 되는데, 그 자동차의 그 표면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동차 표면에 그걸 자동차 도장이라고 하죠. 어, 도장에 절삭유 뿌리면서 이제 도장에 손상이 온다면 그거는 절삭유를 사용하면 안 되겠죠. 도장에 영향이 없는 것을 사용해야 되고요. 뭐 윤활성이 좋아야 되고요. 인체에 무해해야 합니다. 네, 절삭유 분류로는 그 우리가 수용성과 절삭, 수용성과 불수용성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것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절삭유는 보통 물과 기름이 있다고 하면 이 물은 냉각작용을 더 그 중점적으로 하고요. 기름 같은 경우는 냉각작용보다 윤활작용을 더 중점적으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용성 절삭유는 냉각작용이 우수하고요. 불수용성 절삭유는 윤활작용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또 뭐 유화유 같은 경우는 수용성 대표적인 거죠. 그 다음에 광물성유는 윤활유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물은 냉각작용, 그 기름은 윤활작용을 저 중점적으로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절삭유의 종류입니다. 절삭유의 종류에서는 이제 수용성 절삭유인 유화유가 있죠. 그리고 불수용성 절삭유의 대표적인 걸로 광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유에서, 광유는요, 이제 윤활제에서도 가장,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윤활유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우선 윤활, 아, 유화유 같은 경우는 광유에 비눗물을 첨가한 겁니다. 광유에.
그러니까 어, 이거 왜 혼합을 했겠냐? 왜냐면 광유라는 것은 윤활만, 어, 기름이라는 것은 윤활작용을 더 중점적으로 한다고 했었죠. 근데 비눗물 첨가함으로써 물을 첨가해서 냉각작용까지 어, 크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혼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윤활성이 있으면서도 값이 저렴해서 굉장히 널리 사용되는 그런 어, 절삭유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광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유, machine oil, spindle oil, 그 석유 및 기타 광유 이런 혼합유로 사용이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물이 섞여 있지 않기 때문에 냉각성이 적습니다. 어, 기름이기 때문에 윤활작용은 굉장히 좋지만 그 냉각작용은 좀 떨어지는 경절삭에만 사용이 됩니다. 경절삭이라는 것은 작은 속도의 절삭이죠. 어, 지방질유 같은 경우는 동물성유, 식물성유, 어유 같은 것을 포함하는 것이 절삭, 그런 그 것을 포함하는 그 절삭유인데요. 보통 지방질유만을 이제 사용했는데요. 때로는 높은 점성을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높은 점성이라는 것은 이제 너무 높은 점성 아니고요. 윤활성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광물성유를 첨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석유도 있고요. 그리고 고체 윤활제 혼합액도 있습니다. 유화유와 이 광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은 냉각작용을, 기름은 윤활작용을 중점적으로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음, 되겠습니다. 음, 개념 찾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삭유의 사용 목적을 설명한 것 중 틀린 것. 어, 우선 절삭유는 우선 냉각작용을 해야 되죠. 공구의 냉각을 도와야 되고요. 공작물의 냉각을 도와야 합니다. 그리고 방청작용 도와야죠. 방청. 방청. 이 방청작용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 미끄럼 운동면에 그 유막을 형성하는 겁니다. 유막 형성. 유막을 형성해서 그 수분 및 부식성 가스 있죠. 부식성 가스. 그런 침투를 방지를 해줍니다. 그 유막을 형성해서. 그래서 만약에 침투를 했다면 침투한 것을 그 치환을 해주는 그런 작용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방청 작용이 잘 안되면 어, 녹이 슬겠죠. 녹과 이제 부식이 되는, 잘 안되게 되면 녹과 부식이 생기는 어, 그런 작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 번과 이 번, 사 번은 맞는 그 보기죠. 그리고 공구와 절삭칩의 친화력을 돕는다라고, 친화력을 돕는다. 친화력이 있다고 하는 것은 공구와 이렇게 공작물을 깎는데 어, 여기서 깎이는 그런 칩들이 여기 다 붙는다는 거죠. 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공구와 절삭칩의 친화력이 높아서 이게 공구에 칩이 붙었습니다.
이렇게 붙는 거죠. 어, 이제 다음 단원에서 배울 건데요. 보통 이게 바이트에, 공구에 이렇게 칩이 달라붙어서 공구의 역할을 하는 거, 이것을 구성인선이라고 합니다. 구성인선. 어, built-up edge죠. Built-up edge. 이 built-up edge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절삭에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이게 표면에도 영향을 주고, 어, 공구에도, 공구 파손에도, 수명에도 굉장히 영향을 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화력을 돕는다는 말은 틀렸죠. 친화력, 친화력을 억제를 해야지, 억제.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